저희 이번에 제페토 코리아에서 나의 유령 배우자는 누구일까라는 피드와 함께 알 수 없는 청첩장이 저에게 날라왔습니다. 돌아오기 위해서는 결혼식을 올려야만 한대요. 어, 나 결혼해? 두근. 청첩장을 한번 열어볼까요? 알 수 없는 청첩장을 받은 당신. 청첩장을 열어보세요. 신랑과 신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? 스카이 밥조입니다. 아, 내 배우자 이름은 뭘까? 국조일까? <laughs> 스카이 와이프. 어, 와이프 맞나? <laughs> 스카이 와이프. 어, 청첩장을 여는 순간 할로윈의 기운에 휩싸여 유체 이탈을 하게 됩니다. <gasps> 어떤 귀신이 되었나요? 제발 조커, 제발 조커, 제발 조커, 제발 조커. 아. <laughs> 원래 몸으로 돌아가기 위해 유령 결혼식을 올려야 한다고 합니다. 당신의 유령 배우자는 누구인가요? <laughs> 아, 제발. 제발 구미호, 제발 구미호, 제발 구미호, 제발 구미호. <laughs> 둘 다 싫어. 아니야, 싫다고 하면 안 되는데. 아, 대박. 해골 스카이 밥조님과 강씨 스카이 와이프님의 <laughs> 결혼을 축하합니다. 너무나도 선량한, 교양 있는, 무자비한 <laughs> 귀신 커플이네요. 이제 아래에 있는 행운의 청첩장을 친구들에게 보내보세요. 유체 이탈 상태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말이죠. <laughs> 이미지를 꾹 눌러 다운받으세요. 아, 웃겨. 행운의 청첩장. 이 청첩장은 제페토에서 최초로 <laughs> 시작되었으며 인스타그램의 아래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한 사람에게 행운을 주었습니다. <laughs> 오! 오, 괜찮다. 이 결혼 못하겠어. 다시 하게. 어, 다시 할래요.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 음, 국조로 해볼게요. 아니야, 깎아줘. 깎아줘. 좋아, 알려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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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, 오, 괜찮아. <laughs> 뭐가 괜찮아? 뭘까요, 이번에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오, 헉, 괜찮은데? <laughs> 서양과 국내 동, 아, 뭐지? 동서양의 조화 아닙니까? 어, 나 이거 좋은 것 같아. 너무나도 선량한 교양에는 무자비한 귀신. 아, 이거 다 똑같나요? 음. 어, 괜찮다. <laughs> 어, 괜찮다. 아, 난 좋다. 어, 이 결혼 전 괜찮아요. 어, 다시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<laughs> 스카이 밥조였고요. 저 이번에, 어, 결혼을 축하합니다 하는 식으로 청첩장이 하나가 날라왔는데 이게 바로 유체이탈을 한 여러분이 누군가와 결혼을 하게 돼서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오게 된다는 가면 되게 재밌는 이벤트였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이거 이미지 공유해가지고 여러분들은 누구와 결혼했는지 알려줄래요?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